안녕하세요, 은원입니다. 오늘은 6월 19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종로로 왔어요. 종로 와가지고 이제 콜대기 하는데 오늘 누출을 했어요. 평소보다 좀 누출을 해서 오자마자 얼마 안 있어서 콜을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잠실 신천동 간 콜, 콜마너로 잡았습니다. 로지랑 콜마너, 아이콘, 탁송, 가입 문의 상담은 번호 나가고 있죠. 번호 전화하셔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광고였고요. 잠실 가서 이어갈게요. 신천동 잠실 왔습니다. 잠실 첫콜로 잠실 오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예. 출지가 꽤 거리가 있어가지고 한 1km 정도 걸어갔었는데, 여기 지금 이쪽에서 제일 또 가까운 먹자는 제가 좋아하는 방이동 먹자로 갈 건데 또 꽤 걸어가야 돼요. <laughs> 여기 잠실 쪽도 아파트들이 단지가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요. 방이동 먹자에서 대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요. 내려가면은 이쪽 방이동 먹자. 제가 또 좋아하죠. 전에 이제 막 강남에서 한참 삥콜 많이 탈 때 이제 이렇게 콜들 올리고 있는데, 강남에서 잠실 가는 콜도 좋아했었어요. <laughs> 잠실 가면은 또 운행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으면서 또 잠실에 콜이 있기 때문에 첫 콜로 오는 건 좀 오랜만이긴 하네요. <laughs> 방이동 먹자에서 대기 좀 해볼게요. 저기 잠실 타워가 보이네요. 여기도 공사를 많이 하네요. 공사 현장들이 있고 아파트 짓는 것 같아요. 잠실 타워는 오늘도 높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콜이 월요일이라 그런지 별로 없어서 대기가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기해 볼게요. 다행히 대기 그렇게 오래 안 하고 금방 콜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광명 가는 콜 잡았습니다. 광명 가서 이어갈게요. 광명 사거리역 인근 도착했습니다. 광명도 좀 오랜만에 오는 것 같네요. 원래 이쪽 오면은 제가 바로 다산 디지털 단지 쪽으로 바로 가죠, 보통. 오늘은 인근에서 삥콜 올려서 잡았습니다. 삥콜이 한번 떴다가 한번 up이 됐어요. <laughs> 콜 보여드릴게요.
요 콜입니다. 요게 한번 업이 됐고요. <laughs> 신림동이에요. 신림동. 네, 신림동 가서 이어갈게요. 신림동 왔습니다. 네, 신대방역 지하철 인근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가 좀 가깝잖아요. 그쪽으로 도보로 한 1.3km 되더라고요. 그래서 슬슬 걸어가서 콜 보려고 합니다. 오는데 이제 고객님이 두 분이셨는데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왔어요. 고객님 친구분이 저기 지방 김해 쪽에서 대리운전을 전에 잠깐 했었는데 팁을 많이 받으셨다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 들으면서 왔고요. 지금 구로 쪽 콜이 많이 보이진 않는데 또 월요일이고 해서 일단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좀 걸어가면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 역입니다. 이쪽 가서 좀 대기해 볼게요. 네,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대기 좀 했고요. 콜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카카오로 거기 신정동, 신정동인가 신월동인가 가는 콜이 들어와가지고 잡았다가 뺐어요. 착지가 안 좋아가지고 그쪽 가면 그쪽에 일단 콜은 거의 없고 버스 타고 좀 나와야 되는데 이동시간 또 오래 걸리니까 그 콜은 뺐고요. 콜 잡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콜 보여드릴게요. 죽전동, 용인 죽전동 가는 콜 잡았어요. 죽전동 가서 이어갈게요. 죽전동 왔습니다. 또 멀지 않은 곳에 또 보정동 카페거리가 있어요. 보정동 카페거리 제가 그래도 꽤 여러 번 갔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막 되게 아 좋다 할 만한 콜을 잡아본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맨날 거의 뭐 1시간 이상 죽은 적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삥콜 타고 뭐 분당으로 좀 올라간다든가, 그랬었는데 일단 대기를 좀 해보고요. 대기해보다가 이제 좀 마땅히 콜 없으면 이제 택틀에서 올라갈까 합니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 죽전동이죠. 보정동 카페거리까지 도보로 한 900m 좀 더 되는데 슬슬 이동하면서 콜 좀 볼게요.
교동동 카페거리에서 전에 그때가 아마 코로나 시간 제한 있었나? 그때 지금 은평구 쪽 올라가는 거 4만 포인트? 예, 그거 한번 잡아보고, 또 말고는 거의 뭐 삥콜이나 <laughs> 아니면은 동탄 내려가는 것도 잡아본 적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일단 대기 좀 해볼게요. 와, 대치동을 잡았습니다. <laughs> 대치동 가서 이어갈게요. 대치동 왔습니다. 역시 은마 아파트예요. <laughs> 주차 자리 찾는데 한 10분 걸린 것 같아요. 아파트를 거의 한 바퀴 반 정도를 돈 것 같고 <laughs> 결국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그리고 고객님도 좀 술이 올라오셨는지 약간 이렇게 술에 이제 좀 취하셔가지고 막 뭐 여기로 가라고 하셨다가 저기로 가라고 하셨다가 그래가지고 시간이 더 지연이 됐고, 결국 아파트 내에는 이제 자리할 데를 못 찾아가지고 고객님이 밖으로 나가라고 하셔가지고 밖에 나와서, 예, 밖에 어디 자리에다가 댔어요. 예. <laughs> 시간 오래 걸렸습니다. 예. 일단 여기 대치동 강남 왔고요. 버스 타고 전 신사 좋아하잖아요. 신사를 좀 가려고 하는데 N37번 버스가 지금 시간이 안 맞아요. 좀 이동하면 탈 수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일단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갈지 지금 좀 고민이 되는데 <laughs> 일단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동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내려가면 여기 이제 버스가 다니기 때문에 지금 한 대가 지나갔어요. N37번이. 그래서 다음 버스는 25분이 남았고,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올라가면은 여기는 이제 또 N버스가 많이 다녀요. 그래서 이제 N31번 버스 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신사로 올라가는데, 또 그러면은 포스코 사거리까지 이동하는 것도 좀 거리가 있고, 일단 지금 콜 상황은 좀 조용합니다. <laughs> 일단 뭐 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어디로 이동할지, 예, <laughs> 이따 보시죠. <laughs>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새벽이라 강남도 조용하네요. 예.
제가 있는 이쪽 동네가 조용한 거겠죠. 예. 포스코 사거리 쪽에서 버스를 타고 신사동 쪽으로 좀 올라가려고 하고요. 인근에 좀 콜이 울리면 좋겠는데 조용합니다. 그냥 이동해 볼게요. 포스코 사거리 거의 다 걸어왔는데 인근에서 삼성동에서 콜 하나 울려서 잡았어요. 보여드릴게요. 이촌동, 용산 이촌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이촌동 가서 이어갈게요. 이촌동 왔습니다. 여기 이촌동은 좀 이동하면은 이제 N15번 버스가 다녀요. 그 버스 타면은 저희 집 인근까지 가죠. <laughs> 저희 집까지는 아니고 또 거의 다 가가지고 N16번으로 환승을 해야 되긴 하는데, 일단 지금 버스 타러 가고 있고요. 만약에 버스 타고 가다가 또 올라가는 콜 뜨면 잡으면 되죠. <laughs> 아마도 근데 이대로 복귀할 것 같아요. 예, 괜찮은 콜이 뜨면은 꼭 복귀 콜 아니더라도 잡으면 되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3시여가지고 <laughs> 일단은 지도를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곳 이촌동에 있고요. 쭉 걸어가서 이쪽 버스 정류장 가면은 N15번 버스가 14분 정도 남았죠. 이 버스를 타면은 쭉쭉 올라갑니다. 예. 가서 이제 종로로 해가지고, 오늘 제가 스타트했던 <laughs> 종로를 지나서 쭉쭉 올라가요. 4호선 라인으로. 이게 이제 방학 사거리에서 우이동 쪽으로 좌회전 꺾는데 저는 좀 더 올라가야죠. <laughs> 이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버스 타러 가다가요, 인근에서 또 빈콜 하나 올려서 잡았습니다. 이태원동 가는 콜이고요. 이태원동 가서 이어갈게요. 이태원동 왔습니다. 금방 왔어요. 운행 시작하고 도착까지 한 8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금방 왔고요. 여기서는 이제 앞에 또 N버스가 다녀요. N31번 버스. 요 N31번 버스를 타면은 이제 올라갈 수도 있고, 종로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건너서 타면은 강남으로 내려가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 <laughs> 좀 고민이 돼요. 월요일이다 보니까 이대로 버스 타고 올라가다가 성신여대 같은 데에서 이제 N16번이나 15번으로 환승해서 올라가도 되고, 이제 복귀하는 거죠. 버스 타고.
아니면은 이제 반대로 타고 내려가서 강남에서 복귀콜을 잡는 건데, 월요일이다 보니 좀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이따 보시죠. <laughs> 이게 올라가는 버스는 2분만 있으면 와요. 2분만 있으면 오는 버스는 이제 종로로 해서 올라가는 버스는 금방 오는데, 강남 내려가는 버스는 거의 20분을 <laughs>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거의 한 3시 50분, 4시 좀 안 돼서 버스 타고 내려가면은 4시 한 15분, 20분. <laughs> 오늘은 버스가 빨리 오다 보니까 올라가는 버스를 탈게요. 예. 올라가는 버스를 타고 복귀 각을 잡고 올라가다가 만약에 또 괜찮은 콜 뜨면은 잡겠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차계부를 하나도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차계부를 정리하고 버스 타고 가다가 내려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버스를 타고 좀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타고 여기 지금 성신여대 입구역, 성신여대 입구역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N16번으로 환승해서 갈아타가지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려고 하는데 좀 전에 지나갔어요. 그래서 다음 버스를 좀 기다렸다가 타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올라오면서 콜이 한 2개 정도 떴는데, 김포 가는 거 하나랑 별내 가는 거 하나 떴는데, 가면은 이제 복귀가 굉장히 좀 많이 늦어지죠. 그래가지고 잡진 않았고요. 여기서 복귀할게요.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하겠습니다. 날이 좀 밝았죠. <laughs> 저는 어디일까요? 아까 거기 성신여대에서 이제 마감 멘트까지 다 했어요. 마감 멘트까지 다 했는데 버스 한 5분 남기고 요콜 잡고, 여기 지금 장안동이에요. 장안동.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콜이 원래 뜨는 동네죠. 근데 시간이 많이 늦어서 콜을 기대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복귀콜 아니면 지금 잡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거기 성신여대 쪽 있는데 여기 마장동 가는 콜이 아파트에서 떴어요. 요 콜인데 여기에 이제 한 두 번, 세 번 업 하더니 갑자기 요렇게 4만 포인트짜리 콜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버스 정류장에 계시던 기사님이 부랴부랴 잡고 가셨는데 다시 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취소됐냐 여쭤보니까 취소했다고. 또 현금 콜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콜도 있었네요. 예. 저는 뭔가 좀 쎄해가지고 안 잡았거든요. <laughs> 여기서 이제 복귀할게요. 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장안평역 인근이고, 원래 이쪽에서도 콜이 뜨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아침이 됐기 때문에 <laughs> 어쩌면 뜰 수도 있어요. <laughs> 저는 여기서 대중교통 이용해서 복귀하겠습니다. 마감할게요. 또 마무리 멘트 다 하고 버스 기다리는데 콜을 잡았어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예, 석관동 좀 올라가죠. 예, 올라가는 핑콜 잡았습니다. 예, 석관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날이 밝았습니다. <laughs> 예, 여기 지금 석관동 왔어요. 지금 마감 멘트만 지금 두 번 했는데 <laughs> 세 번째 마감 멘트 하게 생겼네요. 예. 날이 좀 흐려요. 오늘 비 온다고, 손님이 오늘 비 온다고 하던데 정말로 좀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예요. 원래 5시, 지금 5시가 넘었거든요. 5시가 넘어가면은 쨍쨍하잖아요. 날이 되게 밝은데 좀 어둑어둑합니다. 예. <laughs> 여기 이제 앞에 가면은 돌곶이역인가 있어요. 6호선. 그래서 지하철 타고 석계역 가서 1호선으로 환승해가지고 복귀하면 됩니다. 예. 예, 이제 환승해서 집에 이제 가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제 지하철 타러 가는데, 일단 프리콜이 하나 떴어요. 프리미엄 콜이 방이동 가는 거. 방이동 가는 프리미엄 콜 요게 떴는데, 요거를 타고 방이동 갔다가 집에 가면 또 많이 늦어질 것 같아서 이건 안 잡았어요. 근데 요게 31,200포인트, 그러니까 39,000원이죠. 39,000원까지 터지고 한참 있다가 그거 잡으셨는지 빠졌는지 빼셨는지 콜 리스트에 좀 있다가 없어졌고, 전 다른 콜을 또 잡았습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야죠. 예. <laughs> 창동 올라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야금야금 올라가네요. 예, 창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창동 왔습니다. <laughs> 계속 마감 마감 멘트 하면은 또 콜 잡고 콜 잡고 해가지고 또 야금야금 올라와서 <laughs> 여기 창동까지 왔네요. 예. 여기 창동 중에서도 복귀하기가 되게 좋아요. 여기 좀만 가면 이제 방학사거리거든요. 지금 106번 첫 차가 좀 있으면 오기 때문에 첫 차일 거예요. 예. 106번 타고 복귀하면 됩니다. <laughs> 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정말 마감할게요. 저는 여기 있습니다. 좀만 더 가면 여기가 이제 방학사거리고, 이제 저는 여기서 이제 106번 버스, 106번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요거 타고, 요 버스 타고 복귀할게요. <laughs> 네, 차계부 정리하고 이제 마감하겠습니다. 마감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총 10콜 탔네요. 순익은 이제 23만원 조금 못했고요. 계속 <laughs> 이제 마감하고 복귀하려고 하면 빈콜이 떠가지고, 네, 계속 새벽에 빈콜을 좀 많이 탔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